떠나요.
참 미세먼지 없는 나라다.
자, 재밌는 여행을 위하여 화이팅 한번 해보실까요, 다 같이? 하나, 둘, 셋, 화이팅! 이 배를 타고 이제 보라카이로 넘어가고 있습니다.
안녕.
저희 도착했어요, 보라카이. 빨리 오세요. 언니 왜 안 와? 우리 창피해?
연실이는 원샷을 했어요.
이거 비교샷 찍어주면 안 돼? 음, 내장과 아영이다. 나 너무 배고파.
내장.
우리 뭐 먹으러 갈까요?
난 반만 먹어. 우리 스테이크.
오, 티본스테이크!
티본 스테이크. 아, 우리 방을 보여, 보여드릴게요.
공개합니다.
여기 거울도 있어.
테라스 보여드릴게요. 오, 테라스.
오.
오, 지금 공사 중이고요, 앞에가.
<laughs> 와, 예쁘다.
아, 아, 락 걸리는 거야. 타고 가고 있어요. 어, 떨. 험난한 상황에도 유튜브를 찍고 있는 유튜버의 자세. 어, 여기 공사장이 장난 아니에요?
연실아.
살랄라 왔어요. 나 계속 잘 찍고 있어. 아, 너가 너무 하얘서 내가 뭐 다른 거 같아. 나 왜 이렇게 까맣고 너 왜 이렇게 길로에 이런 거 우정을 위하여. 평생 여행 다니자 우리. 나도 먹을 준비를 해볼까? 머리를 엄청 어? 약간 원피스 루피 같지 않아? 보다 이런 것도.
연실이가 예쁜 비키니가 많다고 한 가게예요.
자, 따라오시죠. 또 여기 되게 시원해요.
따라오시죠. 음.
에서만 살 수 있으니까 하나씩 사서 입어도 좋을 것 같아요.
어, 오십 퍼센트 세일한데?
네, 세일도 하고.
맛있겠다. 확대해주세요.
맛있어?
진짜 맛있어. 나 망고 진짜 안 좋아하는데 맛있어.
아.
진짜 맛있어. 오, 아이라인 번지고, 어, 얼굴에 뭐 묻고. 저녁 풀을 가고 있어요. 저녁 수영. 어, 우리 아이 나 예뻐요. <laughs> 가식적이에요. 어, 로맨틱하다. 어, 예뻐. 라운지 바 느낌? 비욘세 노래 나오고 있어요. 프레타. 와, 저녁, 저녁에서.
하나,
누가 제일, 누가 제일 오래 버티나?
하나, 둘, 셋.
둘, 셋. 이. 빨리 뛰었다?
아니, 나 귀에 물이 너무 들어가.
빨리 갔어!
여기 무슨 클럽 같아요.
클럽인 애기들도 있어.
아, 클럽은 애기들도 있어.
애들이랑 부캐하면 안 돼요.
우리 이제 사진 찍자.
몸치인 걸 숨길 수 있어서 좋아, 물은. <laughs>
아영아, 너는 왜 이거 안 들고 왔어?
음, 진솔한 대화와 맛있는 음식, 좋은 친구들, 최고의 여행 아닐까요? 나 되게 엠씨 같았지, 방금. 너무 더러운 그녀들. 솔직히 이것은 여자의 리얼 방. 자, 옷은 이렇게 많습니다. 밥 먹을 때 입을 옷, 디저트 먹을 때 입을 옷, 쇼핑할 때 입을 옷.
물이 없어? 어? 물이 아예 없어?
음, 정말 더럽다.
물 세 개 다 먹었어? 물 더 있을걸?
룸 서비스를 시켜 먹는, 그리고 제일 맛있는 우리의 신라면. 아영이는 블랙, 우리는 원조. 하, 역시 라면입니다.
근데 괜찮은데, 맛? 응. 외국에서 먹으면 좀 심...
나 눈화장 다 안 지워가지고.
다들 생물에 자신 있구나. 난 먹지.
어, 진짜 대박이다. 아, 나 눈화장을 다 이렇게 못
이거 무슨 소스야?
이거 핫소스.
핫소스야? 어, 너무 맛있어.
짜.
진짜 졸마탱. 우리나라에 없는 거예요?
응.
응. 필리핀 맥주 같은데?
음. 산미고의 애플 맛. 자, 우리 한 잔 짠 할까요? 우리의 뭐 할까? 뭐를 위하여?
여행을 위하여.
우리의 우정을 위하여 어때? 느끼하게?
우여, 우정을.
느끼하고 좋네.
그래.
오케이. 우리의 우정을 위하여!
우정을 위하여. 짠!
오!